아반떼 엠디 세대가 배틀했어요. 내가 너 가르쳐줄게 하면서 막 똥꼬를 막 사정없이. <laughs> 안녕하세요. 드라이빙을 쉽고 재밌고 빠르게 알려주는 채널 드라이빙 레시피의 닥터 클라임입니다. 자, 오늘 저는 인제스피디움에 와 있습니다. 어, 서울 경기권에서 가장 가까운 경주장인데요. 드라이빙을 즐기는, 서킷 주행을 즐기는, 카 라이프를 즐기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인제스피디움에서 오늘 여러가지 주행과 리뷰를 해볼 생각인데요. 오늘 리뷰할 차량은 한국에서 가장 빠른 아반떼 엠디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속해 있는 팀은 원웨이 모터스포트라는 팀입니다. 원웨이 모터스포트가 프로 대회에 참가하는 시점에 합류를 하게 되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제 뒤에는 현재 아반떼 엠디 세 대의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들은 넥센타이어 스피드레이싱이라는 국내 최대 규모의 아마추어 경기를 나가는 차량들입니다. 참가 클래스는 지티 백 클래스고요. 지티 백 클래스의 규정은 차량의 공차 중량은 천백육십 킬로그램이고요. 그리고 엔진의 출력은 백오십 마력에 제한이 두고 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거의 무제한급으로 오픈이 되어 있는 클래스가 되겠고요. 지티 백 클래스를 소개를 드리면 거의 입문자들이 조금의 비용으로 참가할 수 있는 그런 등용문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반떼 엠디 한국에서 가장 빠르다는 어, 썸네일을 사용을 했는데요. 공공도로에서 가장 빠른 거는 사실 불법 어, 주행이기 때문에 예외로 두고, 이게 오직 경주장에서 가장 빠른 아반떼 엠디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의 인제스피디움 풀코스 랩 타임은 일 분 오십오 초대의 기록을 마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핫한 벨로스터 N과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요. 벨로스터 N의 순정 기준 인제스피디움 풀코스 기록은 일 분 오십칠 초에서 육 초대까지 보고 있습니다. 이 아반떼 엠디의 순정 출력은 백사십 마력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튜닝을 거쳐서 엔진 마력이 한 백팔십 마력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다고 봤을 때도 벨로스터 N 차량과는 굉장히 큰 엔진 출력을 보이고 있는데, 그 기록이 나왔다는 거는 이 차량의 다양한, 어, 튜닝 목록과 그리고 굉장히 빠른 드라이버가 해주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한국에서 가장 빠른 아반떼 엠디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 차량을 직접 주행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차량이 일 분 오십오 초가 나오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이는지 제가 직접 운전하고 여러분들이 이 차량을 간접적으로 느껴보실 수 있도록 한번 제가 주행하는 걸로 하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살 빠져서 슈트가 커졌어.
나한테 넘겨야 되겠네 이제.
아니지, 딱 지금 좋은 거야.
<laughs> 아니, 이게 딱 타이트하게 입어야 된다고.
이렇게 주행 서약서를 써야 됩니다. 이거는 팔찌예요, 팔찌. 클럽에 가면은 채워주는 것처럼.
어, 클럽을 안 가봐서 잘 모르겠어요.
거짓말.
<laughs>
Go go. 자, 이제 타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준비 완료.
이거 미스터 한스라고.
<laughs> 아시는 분이에요? 한스 씨?
그 한스델리라는 거 알아요?
한스델리.
발라클라바 착용. 이거 방염 재질이어서 불이 나도 제 얼굴을 보호해주죠. 슈트도 마찬가지로 방염 소재고, 헬멧도 모두 방염 소재, 이 끈도 방염 소재예요. 턱끈은 항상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고, 안전을 위해서. 자, 미스터 한스.
이쪽에서 미스터 한스.
자, 이 친구는 어 제가 가르치던 학생이었는데 저희 팀에 합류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같은 차량으로 이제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스승님으로서 <laughs> 한번 재밌게 가지고 돌아와 보겠습니다.
스승님과 달리는 거 처음인데 한번 재밌게 즐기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Let's go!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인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저는 피트 로드를 달리고 있습니다. 피트 로드 제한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를 준수해야 됩니다. 그렇죠. 왼쪽 방향 지시등을 켜고 꼭 코스인을 해야 되고요. 자, 코스에 들어가게 되면 왼쪽 하얀색 실선을 넘지 않게 코스인을 하는 게 서킷의 규칙입니다. 자, 첫 번째 바퀴는 웜업을 하는데요. 타이어의 열과 그리고 전반적인 차량의 엔진이나 트랜스미션에 열을 올려서 차량의 내구성을 확보하는, 그리고 차량이 조금 더 부드럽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웜업을 한다는 시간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웜업을 할 때는 타이어의 데미지가 가지 않게 굉장히 부드럽게 타이어 열을 올려야 하며, 타이어를 너무 과하게 사선 주행을 하게 되면 겉에 타이어만 날아가 버려서 아주 깊은 안쪽까지 타이어의 열이 오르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의 열에 집중해서 웜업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어택을 해볼 건데요. 브레이크 포인트는 삼십 미터 정도에서 한번 밟아봤습니다. 자, oversteer가 굉장히 크게 났는데요. 자, counter steer로 저는 잘 대처를 해봤습니다. 자, 굉장히 신이 납니다. 자, 사 번 코너 헤어핀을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나쁘지 않네요. 자, 오 번 코너, 육 번 코너는 거의 하나의 코너라고 생각하고 코스를 공략해 주시면 됩니다. 자, 현재 이 아반떼 엠디 차량 같은 경우는 가속 페달을 놓지 않고 풀악셀 상태로 칠 번 코너까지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팔 번 코너를 공략을 할 텐데요. 브레이킹 이후에 바로 턴을 시작하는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어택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앞에 차량이 아, 트래픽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아. 자, 서킷에서 이렇게 다 같이 주행을 하는 스포츠 주행에서는 어, 트래픽은 뭐 피해갈 수 없습니다. 이런 차량을 만나게 되면 무리하지 않고 앞차의 돌발 행동을 대비해서 추월 포인트를 여유롭게 찾아서 추월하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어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아반떼 엠디의 인제스피디움 풀코스 직선 스피드는 백팔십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뒤쪽에서는 저의 제자 송영호 선수가 바짝 붙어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일 번 코너에서 oversteer가 나서 프론트 바퀴가 계속해서 counter steer를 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코너 한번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굉장히 씨피와 가깝게 붙었습니다. 코너의 안쪽에 가깝게 붙어서 돌아봤고요. 자, 마찬가지로 오 번 코너, 육 번 코너도 좀 전보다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한번 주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칠 번 코너 가속 페달을 절대 발을 떼지 않고 달려가 봅니다. 자, 팔 번 코너를 공략하는 모습입니다. 연석을 잘 활용해야 되고요. 자, 구 번 코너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브레이킹 이후에 바로 turn-in이 시작되는 굉장히 브레이크 테크닉이 중요한 그런 코너가 되겠습니다. 자, 십 번 코너 헤어핀을 지나고 십일 번 코너에서 삼 단 변속을 해줍니다.
자, 십삼 번 코너. 자, oversteer가 굉장히 취약한 그런 곳입니다. 자, 십오 번 코너에서 지나서 브레이킹 십육 번 코너 공략을 합니다. 자, 굉장히 만족할 만한 그런 주행이었는데요. 자, 빠른 변속과 함께 마지막 십칠 번 코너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브레이킹 이후에 바로 턴을 하는 인제스피디움의 서킷 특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 부분에서 많은 부분, 어, 연습과 집중을 해보면 굉장히 인제스피디움을 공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어택 시작해 봅니다. 자, 마찬가지로 삼십 미터 정도에서 브레이킹을 해봤고요. 자, oversteer가 나면 전륜구동 같은 경우는 악셀 페달을 계속해서 밟아주면서 앞에서 견인 역할을 하면서 oversteer를 컨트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웃라인을 끝까지 써주고 다시 한번 미들 아웃 부분에서 인코스로 공략을 해봅니다. 자, 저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웃 다시 미들에서 다시 in으로 가는 약간 복합 코너의 라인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사십 미터 부분에서 브레이킹하면서 바로 turn-in을 시작하는 테크닉을 구사를 하고 있고요. 자, 팔 번 코너도 마찬가지로 사십 미터 정도의 브레이크 포인트. 자, 십 번 코너 굉장히 안쪽으로 붙어서 빠른 가속이 중요하고요. 자, 이 복합 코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리드미컬한 그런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이 코너가 저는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코너 같아요. 자, 이제 내리막 헤어핀 십육 번 코너를 진입을 하고 있고요. 자, 라인은 미들에서 인코스로, 그리고 다시 아웃으로, 그리고 여기서 시선 처리로 바로 안쪽에 있는 인코스를 붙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십칠 번, 십팔 번 코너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브레이킹 이후에 turn in. 자, 여기서 미들 라인 유지하시고 최대한 속도가 떨어지지 않은 평균 속도 위주로 코너를 탈출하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어택을 마쳤는데요. 랩 타임은 일 분 오십구 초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원웨이 모터스포트의 넥센타이어 스피드레이싱 지티 백 클래스를 나가는 이우인 선수의 기록은 오십오 초대인데요. 지금 현재 타이어가 에스유알 포지가 아니라 금호타이어사의 브이 칠이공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랩 타임을 못 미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cooling을 하고 있는 순간 원웨이 모터스포트 지티 백 차량 두 대가 열심히 배틀을 하는 모습을 포착하고 저도 한번 달려가 봅니다. 자, 갑자기 신이 다시 나기 시작했습니다. 왠지 저는 백 퍼센트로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우, 앞 차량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자, 굉장히 흥분이 됩니다. 자, 현재 선두 차량은 송형호 선수, 그리고 후미 차량은 원상현 선수입니다. 여덟 번의 챔피언을 거머쥔 전륜구동의 최강자와 이제 갓 이 년 차인 송형호 선수와 굉장히 치열한 배틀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빨리 따라가려고 타이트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혼자 달릴 때와 저렇게 배틀 상황에서 뒷차량이 바짝 따라올 때는 굉장히 체력 소모와 심리적인 압박이 발생하게 됩니다. 거의 룸미러로 뒤쪽에 있는 원상현 선수의 얼굴 표정까지 보이는 그런 상황일 텐데, 자, 원상현 선수와 만약에 눈을 마주치게 된다면 굉장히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아, 지금 송영호 선수 거의 똥꼬가 헐겠는데요. <laughs> 똥꼬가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자, 아쉽게도 또 트래픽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배틀은 여기서 종료가 됐고요. 원상현 선수가 송영호 선수를 뭐 한 수 가르쳐준다는 느낌으로, 어, 뒤쪽에서 굉장히 노련하게, 어, 가르침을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총 삼 랩 주행을 했는데 원상현 선수가 pit in을 해버리네요. 한 바퀴 더 달리고 싶었는데, 자, 현재 차-, 이 차량은 제 차량이 아니고 유월 십이일 날 넥센타이어 스피드레이싱 경기에 또 출전해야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차량의 컨디션 관리를 위해서, 어, 다시 한번 cooling을 하고 저는 pit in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반떼 엠디, 한국에서 가장 빠른 아반떼 엠디를 시승을 해봤는데요. 브레이킹을 하게 되면 굉장히 리어 부분이 꿈틀꿈틀대고 삐끗삐끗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어, 전륜구동 차량 같은 경우는 이러한 세팅이 굉장히 빠른 랩 타임을 낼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투어링카 레이스의 최고봉인 티씨알이라는 리그의 차량들을 봐도 굉장히 현재 아반떼 엠디 차량과 굉장히 비슷한 모션을 보이고 있, 있습니다. 하지만 초심자들이 이 차량을 다루기에는 굉장한 리스크가 있습니다. 송형호 선수도 작년도 언더백 레이스에서 챔피언을 한 친구인데 이 아반떼 엠디 차량을 타고 지금까지 두 번의 사고를 경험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아반떼 엠디 고작 백오십 마력에서 백육십 마력의 차량이지만 굉장히 다루기가 힘든 그런 차량, 그리고 다이나믹한 차량이 된다고 볼 수 있죠. 와, 박수.
내가 바로 박효승이야! 자, 인제스피디움이 이렇게 타는 겁니다. 자, 이제 pit in을 해볼 텐데, pit in을 할 때도 course in과 반대로 오른쪽 방향 지시등을 전면하고 pit road 제한 속도를 맞춰서 pit road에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pit road에서 이제 paddock으로 이동하는 모습이고요. 아, 굉장히 덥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땀을 흘려보는 건데요. 저는 제네시스 쿠페 차량으로, 그리고 radial 타이어가 아닌 레이싱 전용 slick 타이어로 레이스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체력 소모가 심합니다. 그래서 아반떼 엠디 정도야 뭐 땀 한 방울 흘리겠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 만만치 않습니다. 저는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고 말았네요. 아우, 제가 타는 제네시스 쿠페 차량이 잠깐 보이고, 드라이빙 레시피의 이 현이 지금 놀다가 지금 화들짝 놀라는 주행을 마치고 이렇게 차량을 세우게 되는데, 사이드 브레이크는 사용하지 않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디스크 로터나 브레이크 쪽에 열이 많이 가해져 있기 때문에 변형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는 채우지 않고 주행을 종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록은 오십구 초 삼사, 오십오 초의 기록보다는 많이 미치지는 못하지만 어, 이 타이어를 감안하고 이 더운 날씨를 감안하면은 굉장히 빠른 기록입니다. 물론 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의 주행을 하지는 않았어요. 오십팔 초 삼까지 어, 나오는 기록이 보이네요. 현재보다 일 초 정도 더 예, 줄일 수 있는 그런 기록을 갖고요. 차가 서스펜션도 굉장히 부드럽고 서킷 주행을 하시는 입문자분들은 되게 힘들어요. 그지만 진짜로 빠른 랩 타임을 낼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우리 아반떼 엠디 세대가 배틀했어요. 되게 재밌었어. 여덟 번 챔피언한 원상현 선수랑 우리 나의 제자의 송형호 선수랑 저랑 한 바퀴 정도 같이 달렸거든요. 되게 재밌었어요. 형호가 가장 앞이었는데 원상현 선수가 내가 너 가르쳐줄게 하면서 막 똥꼬를 막 사정없이 <laughs> 근데 그게 저는 좀 거리가 있었거든요. 내 거 캠에 다 찍혔어.
아,
<laughs> 그래서 아, 효준이네? 하면서 내 제자 둘이 앞에서 지금 배틀하고 있네 하면서 내가 계속 엔진이 어떻게 된 거야?
아, 형, 그럼 그 기가 막힌 게요.
오늘 효준이 엔진 깨졌고 형호 엔진 깨졌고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슬퍼요.
<laughs>
원래 레이스는 원래 이런 겁니다. 연습이라서 다행이지 경기 날 깨지면 답도 안 나와요. 되게 어찌 보면 슬픈 일이지만 다행인 게 더 커요. 차량의 엔진은 뭐 소모품이기 때문에 레이스는.
아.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한국에서 가장 빠른 아반떼 엠디에 대해서 직접 서킷에서 주행을 하는 모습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간접 체험해본 느낌이 드시나요? 같은 팀원들과 같이 주행을 하는 모습도 담기고 굉장히 저는 즐겁고 오랜만에 신나게 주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컨텐츠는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빙 레시피의 닥터 클라임
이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에서 뭐 레이스 전문가지만 아, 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쪽에.
무시할 수 있는 어, 그런 세팅이 된다는 거죠.
아.